2025년 6월 초 어플라이드 디지털이라는 기업이 투자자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CoreWeave라는 AI 클라우드 기업과의 대규모 계약 체결로 하루 만에 주가가 50% 이상 뛰었고 이후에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게다가 그 뒤를 따라 나온 CoreWeave의 지분 보유 공시까지 나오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고객이자 파트너인 CoreWeave가 어플라이드 디지털의 주식을 상당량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양 기업 간의 관계가 그냥 단순한 임대 계약이 아니라 구조화된 협력 생태계로 재해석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CoreWeave는 최근에 다룬 기업이기도 한데 빠르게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플라이드 디지털은 미국 텍사스를 본거지로 하는 인프라 기업입니다. 인공지능 AI와 고성능 컴퓨팅을 구동할 수 있는 디지털 인프라, 다시 말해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기업이죠. 어플라이드 디지털은 원래 암호화폐 채굴을 위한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던 곳이었는데요. 하지만 최근 몇 년간 AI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이 회사도 방향을 틀었습니다. 이제는 AI가 작동할 수 있는 공간과 전력을 안정적으로 제공하는 회사로 탈바꿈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어플라이드 디지털이 CoreWeave와 맺은 계약은 규모와 구조 모두에서 좀 이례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CoreWeave는 이번 계약을 통해 노스다코타주 엘렌데일 캠퍼스 내 250메가와트 규모의 전력 그리고 서버 인프라를 임대하고